만나면 좋은 친구.
안녕하십니까, 쌈빡입니다. 이쁠 뿐이고. 오후, 아찔한데 아찔? 저희 여기가 산행을 한 지도 벌써 아홉 시간을 <laughs> 향해 가고 있는데 쪼꼬바 하나 먹었고요. <laughs> 빵 세 조각, 이만한, 이만한 거, 빵빵한 거 세 개 먹었습니다. 좀만 가시면 미혼대라는 곳이 있는데요. 아우, 여기가 미혼대.
여기, 여기 미워.
여기서 정신이 혼미합니다. <laughs> 여기 오면 정신이 혼미해진다고 하는데 진짜 혼미해지네요. 굉장히 좋고요. 어...
안녕하십니까, 코마입니다. 저는 지금 장가계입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장자제 국립공원 분께 한마디 하겠습니다. 백룡 엘리베이터 타는 데가 있습니다. 바이롱. 거기서 올라가는 길 만들어야 됩니다. 아니면 가격을 내리던가. 뭐 하는 짓입니까? 성인 오십육 원, 학생 삼십삼 원, 중국 학생만 삼십삼 원. 길도 없는데 이 말이 됩니까? 예? 어쨌든 아름다운 세상을 위해서 그 장자제 국립공원 가-, 관리공단에서는 조속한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상입니까?
그럴까요? <laughs> 그럼 전 정상에 있습니다.
물론 비성, 비정상입니다.
난 <laughs> 비정상. 요거 황산에서 했는데 바람 소리 때문에 다시 폈습니다. 지금 하니까 별로 재미없네.
하산합시다!